문제가 정말 이렇게 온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갑론을박해야 될 주제인지에 대해 잘 모르겠습니다.
정유라는요, 그냥 학교에서 그냥 순삭됐어요. 그냥 순간 삭제가 돼버렸어요.
세 번째 주제도 상당히 핫 이슈인데요. 예. 지난 24일이죠. 조국 딸, 조국 전 장관 딸이죠. 예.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입시 의혹에 대해서 부산대에서 입학 취소를 하겠다고 이제 예정을 했죠. 이제 그래서 요 사안에 대해서 지금 오늘도 아침부터 많은 뉴스들이 나오던데 먼저 요 사안은 그 김성회 대변인 한번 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일단 부산대가 대법원 판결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 성급하게 이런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서는 왜 그랬는지, 이게 정치적 판단이 아닌가라는 좀 의구심이 하나 드는 측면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아침에 언론 보도는 일제히 그 부산대 얘기는 안 하고 그럼 고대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걸 다 물어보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특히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그렇게 진영이 짜지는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이 문제가 정말 이렇게 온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갑론을박해야 될 주제인지에 대해 잘 모르겠습니다. 법원의 판결이 나오고 그 판결에 맞춰서 각 학교가 자율적으로 판단하면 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문제인데 이게 온 국민이 모여서 부산대 어떻게 할 거야? 뭐 2년 동안 결정을 안 했어? 왜 니네 결정 안 했어? 그럼 고대는 어떻게 할 거야? 해서 그 지금 조국이라는 공인이 법무부 장관을 가는 과정에서 검찰과의 갈등이 불거지면서 생겼던 문제의 파생으로 나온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 가족들을 어디까지 죽여야 시원해 할 것인지, 예. 야, 너는 중졸이 되는 게 마땅해라고 지금 이제 악담을 퍼붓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은 개별 대학의 자율적인 판단에 맡기면 되는 문제를 가지고 공론의 장으로 끌고 와서 공인도 아닌 인사에 대해서 이렇게 무차별적인 공격을 하고 판단을 한 것이 필요한 일인지에 대해서 저는 좀 되묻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그 문제의 핵심은 그 조민 씨가 이제 입학할 때 소위 7대 스펙이라서 각종 이제 뭐 인턴 관련한 이제 서류를 제출을 했는데 각종 대학에 사실 그 부산대 발표 같은 경우도 제출 서류가 주요 합격 요인은 아니다라는 또 이야기도 있고 해서 이게 대법원 판결이 아직 안 났는데 이게 뭐냐, 왜 한 학생을 이렇게 정치적으로 희생을 시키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왕왕 나오는데 뭐 당연히 다른 의견을 갖고 계시겠죠?
아니, 뭐 저는 뭐 법적인 얘기는 뭐 다 맞는 얘기니까 확정 판결이 안 났는데 왜 그러냐, 맞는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리고 조민 너무한 거 아니냐, 맞는 말이에요.
음, 음.
공인도 아닌데 아버지가 그렇다는 이유로 다 맞는 말인데, 자, 근데 5년 만에 너무 달라진 모습들을 보이시는데, 16년도에 최순실 스캔들이 생겼을 때, 국정농단 사건이 벌어졌을 때 우리 정유라라는 사람을 기억하잖아요.
음. 음.
제가 최순실 관련해서 그거를 막 방어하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니라 왜 똑같은 잣대를 우리는 갖지 못하느냐는 거예요.
예, 예.
5년 만에.
음,
정유라는요, 무슨 판결을 받거나 한 게 없이 그냥 학교에서 그냥 순삭됐어요. 그냥 순간 삭제가 돼버렸어요.
음, 음,
완전히 그냥 매도되고 뭐 무슨 소송을 했습니까?
음, 음,
아버지가 있어가지고 뭐 아비로서 고통스럽다 이런 말도 못 들었어요. 자기 아버지 이제 이혼하고 그래서 이제 뭐 그랬기 때문에 전혀 아무런 그것도 없이 그냥 조리돌림을 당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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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개인적으로 볼 때 인권이 상당히 훼손이 됐었는데 무슨 판결이 있었고 뭐가 있었느냐, 그냥 알아서 이대에서 그런 거예요.
음,
그리고 보세요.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라고 이제 그렇게 입학하는데 좀 수월한 과정이 있었겠죠.
음,
그래서 뭐 말은 뭐 면접할 때 뭐 메달을 갖고 갔네 그런 얘기까지 있었잖아요.
네,
아닌 게 이제 확인이 됐지만, 그럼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딸 때 무슨 판정 시비가 있었습니까?
네,
무슨 승부 조작이 있었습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적어도 금메달 딴 건 맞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도 엄마가 최순실이고 학교를 다니거나 승마를 하는 과정에서 특혜를 받았고 행실이 그랬고 그냥 여론재판으로 갔단 말이에요. 왜 그 얘기는 안 하세요?
음, 음, 예,
이 사건이 거꾸로 짚어보시면 최순실이 문제가 됐던 게 아니라 정유라가 이대 어떻게 들어갔는지 문제가 먼저 불거져서 공정성에 대한 시비가 붙어서 이게 최순실로 옮겨붙은 과정을 생각해 보시면 지금 조국을 털다가 조국으로 안 나오니까 딸까지 털어보자라고 해서 원래는 사모펀드를 하려고 했다 그게 잘 안 되니까 입시로 옮겨갔던 과정하고는 좀 다르다는 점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두 젊은 여성의 사례를 볼 때 왜 다르게 얘기하냐는 걸 제가 묻는 거예요.
음, 네.
그냥 뭐 아빠 사건을 하다가 걸렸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그거 차원이 아니라 왜 다르게 보냐는 거예요. 저는 왜 달라야 돼?
정유라 씨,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최종 판결도 안 나왔는데 왜 그러느냐.
음,
어? 아버지 사건에 엮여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가 정유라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엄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정유라 씨의 잣대로 이제 조국 씨도 봐야 된다, 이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아니야, 조민이죠, 조민.
예, 아주, 예,
그러니까 제가 정유라가 그래서 너무 억울하다, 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왜 다른 잣대를 가지고 얘기를 하느냐는 거예요.
음, 음, 예. 지금 조민 씨 이야기할 때, 예, 예, 예,
정청래 의원하고 가까우시잖아요. 정청래 의원이 16년도 5년 전에 이랬어요. 아, 교육부가 정유라가 이제 입학 취소되고 이제 학력이 중졸이 됐잖아요.
음,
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은, 야, 교육부가 진짜 오랜만에 정말 좋은 일 했다 그랬어요.
예, 예,
근데 <laughs> 이 부산대 처분이 어제 나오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저희가 의심스럽다고 그랬어요.
음, 음,
저희가 의심스럽다. 그런 말이 어떻게 나오죠? 이거는 민주당 정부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음,
2심까지 나왔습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뭐 사법체계에 대해서 의심을 갖고 계신 건지, 문재인 대통령을 의심하는 거예요, 그럼?
음.
예, 뭐 그러니까 저건 제가 한 말이 아니라서.
아, 그러니까 제 얘기는,
예. 저는 딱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그래, 범여당이라고 하시니까 제가 그냥 묻는 거고, 참 슬픕니다.
네네.
정치적 입장에 따라서 똑같은 잣대를 가져야 할 정치인들이 이거를 이렇게 사실을 5년 전 사실을 사람들이 모른다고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좋습니다. 그 잣대에 대한 부분은 이제 시청자들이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리 미워도.
지금 어쨌든 부산대에서 요 사안에 대해서 지금 조민 씨를 입학을 취소하는 그 예정 처분 결정을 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예.
늦었죠. 이대에 비해서 얼마나 늦었어요.
예. 너무 늦었다.
이걸 아니 그러면 아마 부산대에서는 <laughs> 아마 이 정권이 임기가 뭐 한 몇 년 더 남았으면 아마 3심까지 보고했을 거예요.
예. 진작에 취소를 했었어 하는 거였다. 예.
그럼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 사람이 조민이란 이 분이 졸업을 하고 의사시험을 합격을 해서 지금 인턴으로 근무를 하고 있잖아요. 이미 의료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동안 어떡할 겁니까? 이분에게 진료를 받았던 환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무슨 생활을 하겠냐고. 이분이 한일병원이라는 데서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는 건 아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불행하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앞에 절차상의 문제로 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참 안타깝다고 말씀드리지만 부산대 처분이 늦어짐으로써 그동안에 그럼 아무런 상관 한일병원을 갔던 환자들은 누군지 알고 내가 진료를 받았느냐는 의심을 가질 것이고 이것을 다시 돌릴 수 없는데 여기에 대한 행정적인 과오는 누가 어떻게 이걸 치유할 거냐는 얘기죠.
네. 예. 글쎄 약간 의술에 대한 이슈일 것 같긴 한데,
그런 거 아닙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의료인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려면 예를 들어서 이제 조민 씨가 부산대 의전원 합격할 때 성적이 모자랐는데 이제 억지로 밀어 들어갔을 경우에, 즉 능력이 부족한 경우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지금의 받는 이 진료 행위가 문제가 된다로 연결이 되겠지만, 그 뭐 부산대에서도 이야기를 했듯이 입학의 등수는 맞는데 이제 제출한 서류 중에서 위조가 있었기 때문에 입학 취소를 한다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한일병원에 있는 환자들과의 관계는 그렇게 크게 있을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성적 이야기 할 게 없어요. 다니면서 유급을 몇 번을 했고 그거 아는데 뭐 입학 성적을 얘기를 해요.
예. 네.
그거는 견강부회죠.
예.
그거 얘기하시면 하실수록 안 돼요.
근데 부산대 발표 내용이 좀 모호한 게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오히려 눈치 봐서 여론을 떠밀어서 발표를 한 게 아닌가 <laughs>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 제출 서류에 대해서는 합격 요인이 아니고 동양대 표창장에 대해서도 인용하지 않는다.
눈치 보는 거죠.
본질은 뭡니까, 대변인?
근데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그 이제 해당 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서 결정을 내리면 되는데, 그냥 심의를 해놓고 이렇든 저렇든 결정을 못하고 있다 결국 총장에게 떠넘겨서 총장이 정치적 판단을 하게 만들었고, 그 정치적 판단이 이 심의 끝나고 나서 이 툭 불거져 나온 사건 자체가 뭔가 좀 다 이상하죠.
이게 기재 위반이라고. 예. 예. 네, 네.
예, 저는 그래서 그냥 차분하게 제가 그래서 모두에 말씀드리지만 뭐가 억울하니 많이 따질 것은 본인이 알아서 할 문제니까 3심 대법원 판단까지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대학의 해당 위원회가 잘 심사해서 결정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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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음,
남은 절차는 그럴 수 있는데요. 국민적 감정으로 볼 때는 글쎄요, 그게 비슷할까요? 정유라는 그냥 승복했어요. 뭐 소송을 하거나 하지 않고.
음, 음,
근데 조민 씨는 아마도 또 다툴 겁니다.
네, 네,
여러 번의 기회가 있을 것이고 또 아버지가 계속 뭔가를 얘기하면서 성적이 높았다는 이러면서 이제 소위 말하는 이런 표현 쓰기 싫은데 물타기를 하려고 할 거고 참 안타깝습니다.
음, 음,
제가 이렇게 볼 때.
네,
이게 아버지로서 그럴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딸을 더 곤란하게 만드는 일이에요.
네,
한 번이라도 더 언급이 되잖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청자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한데 그 서류 제출 서류 관련해서 그 기재 위반이라는 게 어떤 의미로 봐야 되는 겁니까, 대변인?
그러니까 이제
뭐 허위로 기술했다는 겁니까?
허위로 작성된 서류가 제출되었을 경우에는 입학을 취소할 수 있다라는 것을 고지했기 때문에 그 처분에 따라서 입학을 취소했다라는
음, 음, 네, 네, 음, 네, 네,
이야기를 지금 부산대에서 하는 것이고요.
네, 예, 네,
근데 그 내용이 학칙상에 포함되어 있느냐라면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법원으로 갔을 때 어떤 판단을 또 받겠느냐는 달라질 수 있는 사정이고, 그래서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렇건 저렇건 간에 관련돼서는 그 개인과 그 학교와 그 위원회가 적법하게 처리를 하면 되는 것인데 이것을 여론 몰듯이 몰아서 자 부산대도 죽였으니까 고려대는 어떻게 할 거야.
음, 음, 네, 음, 음, 음,
심지어 어떤 신문에서는 고대도 취소를 해야 된다라고 아예 그냥 입장을 정해서 발표하는 지경까지 나와 있는데 이게 아무리 보수 언론이라고 하지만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대학에 압박을 넣을 사례의 문제인가.
네, 예, 예, 네, 음, 네, 네, 네,
예. 정치권도 안 하는 일을 언론이 왜 구체적으로 이 대학을 압박하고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이대는 압박을 받아서 압박을 안 받아서 그랬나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그 발언은?
예.
아니 보세요. 2심까지 나왔잖아요.
예, 예,
표창장 위조했고 인턴 활동 없었다고 했잖아요.
음, 음,
법원에. 그러니까 부산대가 마지못해 한 게 막 말을 어렵게 해가지고 결국은 그게 위조였다는 걸 인정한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위조된 증명서에 의한 입학서류 제출은 학칙 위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처분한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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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부산대에서 판단을 했잖아요. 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 그걸 뭘 더 얘기를 합니까? 얘기하는 게 이 조민이라는 분을 더 안타깝게 한다니까요.
음.
이건 얘기할 게 없어요. 더 이상.
근데 만약에 취소가 된다 하더라도 결국은 또 행정소송으로 가고 하다 보면은 이거 뭐 끝이 없을 것 같은데.
나이만 먹어요.
예.
예, 언제 의사합니까?
그러니까 <laughs> 예.
언제 레지던트하고 언제 전문의 따요?
음, 음. 그 기간 동안은 의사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하니까 그게 제대로 되겠냐고요.
예.
참 그러네. 상황이.
예. 아니, 너무 좀 고정하시고요.
안타까워요. 예. 예, 안타까워요.
<laughs> 예.
안타까워요.
예, 좀 뭐 청년들이나 요 사안은 어쨌든 어떻게 보면은 그 따님에 대한 딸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말씀대로 좀 기성 어른이 봤을 땐 좀 안타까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능력으로 본다면은 또 역량으로 본다면은 또 충분히 그 부분은 좀 검증이 된 것 같은데.
자, 저는 다르게 보지 말자.
예. 네네네.
진영이 나뉘어서 다른 입장에서 사람을 보지만 그래도 그 개인의 인생 하나만을 본다면 앞서 언급했던 정유라 씨의 인생이나 조민 씨의 인생이나 다 소중한 겁니다.
네.
그런데 대중의 어떠한 집단적인 판단에 의해서 이렇게 몰고 간 거잖아요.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던, 본인 생각도 안 했던.
예.
거기에 대해서는 같은 기준으로 안타까워할 때는 같이 안타까워해주고 보호해줄 때는 같은 기준으로 보호해주자.
예.
저는 딱 그 얘기 하나 하는 겁니다.
근데 요 사안 마무리하면서 이제 정유라 씨에 대한 잣대로 계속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하시는데 대변인 요 마지막 요 정유라 씨 잣대 부분하고 이렇게 같은 잣대로 이렇게 보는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전 그래서 그때 뭐 아주 오래된 일이라 잘 기억도 나진 않지만 정유라 씨가 그 전에 이제 대통령까지 나서서 이제 선발 시즌부터 시작해서 감독 코치에게 개입하고 문체부 공무원을 자르는 과정에 국민들이 분노했던 기억은 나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민주당이 혹은 언론이 이대에게 입학 취소를 하라고 압박을 넣었는가, 뭐 저는 이 문제는 좀 다르다고 보고요.
예, 예, 음,
저도 그래서 뭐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까 그 당시에 그래서 뭐 이것을 환영하니 뭐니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음, 네,
그리고 이것은 정유라 사건으로부터 불거졌던 문제로서 이제 바라본 것하고 그다음에 이제 조국의 경우는 사모펀드를 하다 안 되니까 딴 거 뭐 있나를 찾아갔던 과정을 같은 동일선상에 놓고 보기 좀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음, 예. 국정논단의 한 줄기였다고 이제 보는 부분인데, 그거는 다음에 한번 토론을 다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